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칠 장입니다. <clears throat> 찬송가 사백칠 장. 구주와 함께 나 죽었으니 구주와 함께 나 살았도다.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맘속에 시험을 받을 때와 무거운 근심이 있을 때에 주께서 그때도 같이 하사 언제나 나를 도와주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아픈 눈물을 흘릴 때와 쓰라린 마음으로 탄식할 때 주께서 그때도 같이 와서 언제나 나를 생각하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내 몸의 약함을 아시는 주 못 고칠 질병이 아주 없네. 괴로운 날이나 기쁜 때나 언제나 나를 함께 계시네. 아멘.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는 바라봅니다. 아멘. 성경 말씀 봅니다. 빌립보서 삼 장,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삼백이십이 페이지 신약성경입니다. 이십 절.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아멘. 찬양 부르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아주 많이요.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그것뿐이에요. 사랑한다 아들아, 내가 너를 잘 아노라. 사랑한다 아들아, 내게 축복 더하노라. 사랑합니다. 아주 많이요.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그것뿐이에요. 사랑한다 내 딸아, 내가 너를 잘 아노라. 사랑한다 내 더하노라. 아멘. 감사헌금 드렸습니다. 김여록 집사님이 일천번째 육천백십이 번째 예물을 제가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일평생 주를 위해 살아가는 저희를 되도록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우리 김 집사님 이곳 생활할 때 하나님의 마음에 평안을 주시고 우리와 함께 신앙생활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느껴지도록 역사해 주시기 원합니다. 남은 평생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아름다운 인생이 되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 들을 때 성령이 우리들과 온전히 함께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 하루 하나님의 지극한 은혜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바울은 웬만해서는 마음이 그 요동치 않은 사람, 견고한 사람, 늘 이야기합니다마는 바늘로 찔러도 피 한 방울 안 나올 정도로 그렇게 냉철한 사람이라고 제가 이야기를 했잖아요.
루스드라에서 그 복음을 전하는 것 때문에 결국 사람들에게 돌팔매질을 당해서 거의 죽었잖아요. 실신해서 완전히 죽은 상태여서 사람들이 그 당시에 성 밖으로 내쳤어요. 어, 그러니까 그냥 거적대기로 엎어놓고 그냥 덮어놓고 그냥 죽은 줄 알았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다음날 온몸을 털고 다시 루스드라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했던 사람이요. 웬만해서는 기가 꺾이질 않은 사람이요. 아주 자신의 소신이 분명한 사람이요. 누가 무슨 말하고 누가 어떤 이야기를 해도 흔들리질 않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바나바하고는 그 마가를 이 차 전도여행 때 데리고 가느냐 마느냐의 문제 때문에 심히 다투었다 그랬잖아요. 자기 소신을 굽히지 않은 사람이 바울입니다. 바나바는 자기의 생명의 은혜고 사역의 가장 큰 동역자고 멘토였는데도 불구하고 싸울 때는 알짤없이 싸웠던 사람이 바울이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 얼마나 못살게 굴었어요. 그런데도 너나 나 깜짝 우리 같으면 아휴 이 인간들 하늘에서 벼락이나 맞아라 그런 심정으로 그냥 돌아섰을 텐데 끝까지 그들을 위해서 마음을 줬던 사람이 바울이지 않습니까? 웬만해서는 마음이 흔들리질 않았었어요. 근데 바울의 마음이 흔들릴 때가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바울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바울로 하여금 눈물 짓게 하는 일들이 있었는데 그게 바로 빌립보 교인들이 아, 그리스도와 원수된 삶을 사는 거예요. 그게 가장 가슴이 아팠어요. 바울의 중심은 오직 십자가였습니다. 그래서 나는 그리스도를 위해 살고 그리스도를 위해서 죽는다. 나에게는 십자가밖에 없다. 그리스도가 못 박혀 돌아가신 십자가밖에 내 중심에 이룰 것이 없어. 그렇게 살았어요. 십자가 외에는, 그리스도 외에는 모든 것을 알지 않기로 작정을 해버렸습니다. 바울이 무식해서 그렇습니까? 아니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동안 세상 터득했던 모든 세상적인 노하우, 가지고 있는 가치관, 삶의 모토를 다 버렸어요. 십자가에 그냥 자기 몸을 박으면서 다 못 박아버렸던 것이죠. 그래서 바울의 메시지 중심은 항상 십자가였습니다. 십자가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지 않았었어요. 그렇게 열을 다해서 십자가 복음을 전했는데도 불구하고 빌립보 교회 교인들 중에는 십자가를 원수 삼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었다. 그런 이야기. 그게 마음이 아팠다. 그런 이야기. 목회자의 마음은 늘상 그래요. 성도들을 보면 성도들이 시험 든다든가 아파라 한다든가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로 고민스러워할 때 정말 가슴이 아파요. 부모된 심정에서 그렇게 아파요. 여러분은 잘 못 느끼실지 모르지만 저는 밤잠을 못 자, 저는 참 잠을 잘 자는 사람이에요. 근다고 해서 뭐 머리 대자마자 자는 스타일은 아니고요. 어, 좀 예민한 편이지만 그래도 웬만한 일이 있으면 그래도 마음 쓰질 않고 잠을 자는데 성도들이 어려움 당하고 고통당하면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요. 그게 이제 목회자들, 모든 목회자들 마음이고 오늘 바울의 마음이 그랬는데 바울이 보니까 그리스도를 십자가를 원수로 삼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래서 그들에게 오늘 이십 절 말씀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거기 보니까 빌립보 교인들에게 이야기한 게 뭐냐면 당신들은 천국의 시민권자야. 그러니까 그리스도와 원수되면 당신들은 천국의 시민권을 잃어버리고 살아가는 거야. 그러니까 천국의 시민권자로 여러분 살아가려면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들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 이야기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시민권이 어디 있어요? 천국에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요. 바울이 눈물을 흘리면서 빌립보 교회 교인들에게 호소하고 있는 것이 뭐냐면 당신들은 천국의 시민권자인 것을 분명히 기억하고 살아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이토록 빌립보 교인들에게 천국 시민권에 대해서 강조한 이유가 뭘까요? 그 당시에 빌립보는 마케도니아, 그러니까 오늘날 그리스도의 도시이면서 로마가 정복했던 그 지역이었습니다. 식민지 생활을 했죠. 군사적으로 또 전략적으로 아주 가치가 있기 때문에 로마는 거기다가 식민도시를 이제 세웠어요. 그래서 시민들을 모두는 오랫동안 군인으로, 로마 군인으로 그렇게 복무를 했었습니다. 그들의 복무 대가로 그들에게 주어졌던 것이 뭐냐면 로마 시민권을 이렇게 허락해 주는 것이었어요. 그러니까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잘 아신 바처럼 바울을 죽이겠다고 막 사람들이 막 소요를 일으킬 때, 막 죽이려고 할 때, 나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야. 나 함부로 하지 마. 그러니까 천부장이 그 이야기를 듣고 바울을 급히 어, 보호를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로마로 압송해 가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기 국민이니까 자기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자기들을 보호해 주겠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때 이제 천부장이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나는 로마 시민권을 어려서부터 받지 못했는데 당신은 어려서부터 받았는데 참 대단하다. 나는 그 시민권을 얻기 위해서 얼마나 내가 힘쓰고 애쓰고 노력했는지 모른다. 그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사도행전을 보면 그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그 당시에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세계 어디에 있다 할지라도 로마의 보호를 받게 돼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은 로마 사람들의 옷을 입었고요. 로마의 법을 지키고 있었고요. 로마의 언어를 사용하고 있었고 로마의 도덕과 풍습을 따라 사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라면 스스로 로마인으로 여기고 또 로마인처럼 그렇게 자랑스럽게 살아가는 것을 보고, 너희들이 봐라. 그렇게 로마 시민이 되어도, 세상에 그렇게 로마 시민이 되어도 보호를 받고 혜택을 누리고 살아간다 할 것 같으면 당신들의 시민권은 하늘나라에 있어. 그러면 하나님이 너희들을 지켜줄 거야. 그 이야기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 대한민국 시민으로 살아갈 때 한국이 우리를 지켜주잖아요. 나라가 우리를 지켜주잖아요. 그렇잖아요. 누가 지켜주겠어요? 만약 우리가 정말 일본의 식민지로 그대로 있었고 또 정말 육이오 그 사변으로 통해서 우리가 북한처럼 저렇게 공산화됐다면 우리가 얼마나 힘들게 살겠어요. 그렇잖아요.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자유를 누리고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은 정말 혜택 중에 혜택 아닙니까? 그렇잖아요. 나라가 보호를 해주기 때문에. 근데 어제 시간에 이야기를 했습니다마는 나라를 채상병 지켜주지 못한 것 때문에 이렇게 막 강분을 하잖아요. 뭐 정권이 지금 정권도 문제입니다. 문제이기 때문에 좀 정권을 바꿔보려고 그렇게 하긴 합니다마는 그것보다도 한 시민을 지켜주지 못했다는 것 때문에, 한 군인 젊은이를 지켜주지 못한다는 것 때문에 이 난리가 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당시에 로마 시민이라 할 것 같으면 로마가 다 보장을 해주는 것이었어요. 여러분, 한 나라의 시민이 되어도 그 나라가 책임을 지는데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시민 됐다 할 것 같으면 하나님이 반드시 책임져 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거지 나사로 이야기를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부자 다이버스 집에서 매일 주는 남은 음식, 그 음식물을 먹으면서 살았던 사람이요. 얼마나 비참해요. 남에게 손 벌리고 산다는 것은 참으로 부끄러운 일이고 정말 힘든 일인 거예요.
한편으로는 부러웠을 거예요. 자기는 매일매일 주인이 내주는 그 음식을 먹지 않으면 하루를 연명하기가 힘든데 저 사람은 상다리가 부러질 정도로 많은 음식을 차려놓고 그것도 혼자 먹는 것도 아니고 주변의 사람들을 다 불러서 지인들을 불러서 그렇게 매일매일 파티하는 것이 한편으로는 부러웠을 거예요. 그런데요, 이 거지 나사로가 잃어버리지 않는 것이 하나가 있었습니다. 자신의 신분은 거지이지만 자신은 장차 하나님 나라에 갈 사람, 천국의 시민이라는 것을 잊지 않았어요. 이 세상에서는 비록 자기가 삶을 살아가는데 허덕이고 어렵고 힘들고 복잡하지만 그러나 이 땅의 삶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비록 자기가 거지로 산다 할지라도 마음에 든든한 자긍심이 있었다, 자부가 있었다. 그 이야기요. 왜요? 장차갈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는 것 때문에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 땅에 비록 우리가 발을 딛고 산다 할지라도 우리가 갈 곳이 천국이라고 생각한다 것 같으면 이 땅의 삶 때문에 우리가 자유를 누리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천국 시민답게 살아보세요. 천국 시민답게. 푸시킨이 그런 시를 하나 썼잖아요. 삶이 그대를 속일지라도 슬퍼하거나 노여워하지 말라. 슬픔의 날 참고 견디면 머지않아 기쁨의 날이 올 거야. 이걸 어떤 검찰총장이 뭐 최근에 이 시를 비유를 해서 이야기를 했다 해서 세간의 화제가 되는데요. 여러분, 그래요. 우리는 머지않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행복, 하나님이 머지않아 우리에게 주실 미래의 삶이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우리는 현재의 고난에도 굴하지 않아요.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하나님을 바라보기 때문에 지금의 고난, 고통을 이겨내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견뎌야 돼요. 끝까지. 끝까지 참는 자가 복이 있다 그랬잖아요. 때가 되면 하나님이 이루어 주신다 그랬잖아요. 지금이 그 과정이라는 것을 생각하고 좀 더 이겨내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광명한 날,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의 날, 감사로 고백된 날을 우리에게 허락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에요? 하늘나라를 바라보며 현재의 고난을 이겨내고 살아가는 사람. 그래서 바울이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당신들은 천국의 시민권자야. 그러니까 이겨내야만 해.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어려웠겠어요? 이야기했잖아요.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원형 경기장에 끌려가고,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억울한 죽음을 당하고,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불안한 삶을 살고 있는 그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당신들은 천국의 시민권자야. 천국이 당신들 거야. 그러니까 세상의 일 때문에 일이, 일희일비하지 말고 살아.
마음 중심에 예수님을 모시고 십자가를 앞장세우고 든든하게 살아라. 그걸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그거잖아요. 비록 세상 살아가는 것이 힘들고 어렵고 복잡하고 낭망스럽다 할지라도 우리는 이겨낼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요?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 보니까 바울이 이야기를 하는데 이십일 절 말씀, 이십 절 끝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한다 그랬습니다. 여기 누구를 기다리나가 참 중요한데 여러분 지금 누구를 기다리고 있습니까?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내 인생의 모든 문제의 해결자가 누구냐면 예수님이세요. 하나님이세요. 그거 아시나요? 내가 내 인생을 마음대로 살아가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내 인생 지금까지 마음대로 살아봐서 알잖아요. 되든가요? 안 돼요. 내 하루의 결심도 내 마음대로 이루지 못하고 살아서 하루 끝나면 후회하고 왜 그렇게 살았을까? 왜 내가 그때 그랬을까? 왜 그런 말을 했을까? 왜 거기를 갔을까? 후회하잖아요. 근데 그 하루의 삶도 내 마음대로 조정하고 조절하지 못하고 통제하지 못하고 절제하지 못하고도 살아가는데 내 인생 내 마음대로 되겠어요? 나를 이끄신 분이 계셔야 되는데 그분이 하나님이신 줄 알고 하나님 앞에 내 인생을 맡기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린 이유가 뭐예요? 이십일 절 하나님은 만물을 복종시키는 역사를 가지신 분이기 때문이다. 세상 권세를 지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신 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바울은 여러분 그렇게 좀 사세요. 그렇게 예수를 기다리고 사세요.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울 자신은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예수님만 알기로 작정했던 건 뭐예요? 바울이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고 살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거기 뭐라고 그랬어요? 장차 우리로 변형시켜 주실 분이 바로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랬어요. 여러분, 하루는 예수님의 제자들을 데리고 야고보, 요한, 베드로를 데리고 변화산상에 올라가셨잖아요. 그때 예수님이 변형된 모습을 보고 막 베드로가 그냥 황홀경에 빠졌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초막 셋을 짓고 살았으면 좋겠어요. 모세, 엘리야, 예수님이 이렇게 모시고 우리도 같이 이곳 살았으면 좋겠어요. 그럴 정도로 황홀한 경, 황홀경을 느꼈어요. 여러분, 예수님, 그 변화된 예수님, 천국에 계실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주니까 베드로가 그냥 깜짝이나 현황이 되잖아요.
천국의 모습을 잠깐 보여줬는데도 그래요. 그런데 우리가 갈 영원한 천국을 보면 얼마나 입이 다물어지질 않을 거예요. 아마 며칠 몇 날 동안은 입을 쫙 벌리고 살 거예요. 세상에나. 여러분 차를 좋은 차를 뽑으면 세상에나 이런 좋은 차도 있네. 입이 쫙 벌어지고. 세상에 좋은 집 가면 아휴 세상에 이렇게 좋은 집이 있네. 며칠 동안 잠을 못 자고 막 그게 신경이 쓰이고 그런 것처럼 마찬가지. 여러분 그래요. 우리를 변화시켜 주실 주님을 바라보면서 날마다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나를 변화시킬 분이 누구예요? 예수님이에요. 백날 이야기해도 못 알아듣잖아요. 백날 이야기해도 못 알아듣잖아요. 왜 그래요? 변화되질 않아서 그래요. 저는 참 가슴이 아픈 게 자식들을 더, 나는 교인들을 잘 가르치는 것도 중요하지만 자식들을 잘 가르쳐야 되겠다. 저들을 기도와 말씀으로 더 많이, 나는 교인들에게 열을 내고 막 그렇게 했지만 자식들에게는 그런 말, 정성을 쏟지 못했구나 생각하면 가슴이 너무 아파요. 가슴이 아파요. 여러분, 그래요. 우리가 영원히 물려줄 재산이 뭐겠어요? 여러분, 집입니까? 땅 문서입니까? 아니요. 신앙을 물려주시기 바랍니다. 가장 중요한 게 신앙이에요. 신앙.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이 땅에 살게 하시고 하나님 영광 되도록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힘써 하늘 백성, 하늘나라의 시민권자로 이 땅에 승리하며 살아가는 저희를 되도록 도와주시기만을 원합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내려주신 법, 이 말씀을 지켜내는 저희들에게 도와주셔서 이 땅의 삶이 형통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주님, 병으로 고통당하다가 또 무사히 퇴원하게 하신 우리 성민이 앞길을 인도해 주시옵소서. 또한 이제 러시아 선교를 떠나는 우리 황 목사님, 하나님의 강건함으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선한 역사가 우리 목사님에게 나타날 줄 믿습니다. 이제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지극하신 사랑과 성령님 위로교통의 충만한 역사가 오늘 말씀을 받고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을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